지금 뭐 얘기한 게 틀리면 뭐라도 하겠는데 지금 얘기한 게 다 맞아. 그래서 b의 n 더하기 1이 b의 n의 2의 n이고 이거는 무슨 수열? 계차 수열이라서 그렇게 다 알아들었고 풀이 보니까.
개차수요.
그래서 b의 n은 b1 시그마 k는 1부터 n 빼기 1까지 2의 k제곱이다 하는 거고. <clears throat> B1이 그럼 이따 할까? 요거 이제 b1 플러스 2 마이너스 1, 2의 n 빼기 1 빼기 1의 첫째 항 이렇게 집어넣어서 여기 1이니까 굳이 이제 신경 쓸 거 없이 2의 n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자, b의 n이라는 거는 2의 n에서 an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b1에 2의 n 빼기 2가 되고요. 그럼 an은 b1에다가 2의 n 곱하고 2의 2n 되고 2의 2n 되는 걸로 이제 생각을 좀 했지. 자, b1이 뭔지 구하는 건 어렵진 않을 것 같아. 2의 n분의 an이 b의 n이니까. 그러니까 2분의 a1은 b의 1이죠.
네. BN.
A1 4니까 b의 1이 2라는 거 충분히 알 수 있는 거고. 자, 간다. a의 5라는 것은 이거 이제 계산해야 되니까.
네.
뭐예요? 2의 6, 2의 10, 2의 6 이렇게. 이거 없어지고 2의 10제곱이야. 너 계산이랑 좀 다르지 않니?
네.
이제 슬슬 차이가 <laughs> 나기 아마 여기 근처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봐.
음.
이따가 한번 다시 집에서 복습할 때 좀 저기 챙겨봐봐. 어차피 그럼 이게 4면은 여기가 2의 8이에요. 남는 거라고는. 그래서 그 2의 10에서 2의 8을 빼는 걸로 해야 될 것 같거든. 그럼 1024에서 256을 빼는 걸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야.
250. 아, 그래서 750. 아. 아, 밑에서.
자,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, 세 번째까지 아주 좋아요. 근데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근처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? 계산 실수가.
네.
다음에 신경 써서 몇 번 더 해봐, 이거.
네.
그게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만 좀 자주 봐주라.